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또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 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런 삶을 사모하면서 어떻게 또 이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clears throat> 삶을 살 수 있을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창세기 32장 22절부터 끝절까지입니다. 창세기 32장 21절부터 읽겠습니다. 21절부터 끝절까지 박자 잘 맞춰서 한꺼번에 읽겠습니다. 시작. 그 예물은 그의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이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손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하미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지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잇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예, 야곱은 타향에서 20년 동안 뼈 빠지게 고생해서 또 성공을 일구고 이제 이 많은 그의 소유 가축들과 또 두 명씩이나 되는 아내와 또 많은 자녀들을 데리고 이제 금의 환영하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실제 사진에 보면은 위에 그 하란에서, 위에 있는 하란에서 이제 여기 이제 얍복 나루를 건너서 이제 하나님과 약속했던 이 베델로 돌아오는 그런 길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 보면은 이제 야곱이 이렇게 많은 가축들을 데리고 그가 배반했던 이 형을 만나러 오는 그런 길이 있는데, 마침 이제 그 사원들이 형 에서가 400명이나 되는 그런 사람들을 이끌고 마중하러 오는 것을 이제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야곱이 이제 걱정이 됐죠. 400명이나 되는 그런 사람을 데리고 와서 옛날에 그 품었던 그런 원한을 갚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이제 두려움이 있어서 야곱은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게 됩니다. 창세기 32장 9절로 12절 읽어보겠습니다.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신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너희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야곱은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방금 읽었듯이 창세기 32장 22절에 보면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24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32장 그 7절로 8절에 보면은 이제 형 에서가 400명이나 되는 사람을 이끌고 온다는 그런 이 소식을 듣고 또 이제 이 가축들을 이제 대열을 잘 이렇게 배치해서 여차하면 이제 형이 이제 그 치면은 여차하면 이제 도망갈 그런 대열을 잘 이렇게 짜고 했는데 그래도 마음이 안 놓여서 이 밤에 일어나서 두 아내와 여종들을 이제 얍복나루를 미리 건너가게 하고 이 야곱은 이제 홀로 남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이 홀로 서야 되는 그런 교훈을 보게 됩니다. 여기 가끔씩 영어를 적어 놓은 거는 스왈라스 이 부부를 위해서 적어 놓았으니까 이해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받는 그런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그런 삶이 우선 필요한 것을 봅니다.
이 키에르케고라는 분 들어봤죠? 그분이 뭐라고 했는가 하니까 당신이 하나님 앞에 홀로 설 때야 비로소 당신의 참모습을 발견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홀로 선다는 것은 이제 어떤 일에 있어서, 모든 일에 있어서 어떤 누구도 탓하지 않고 또 어떤 이 선택과 결단이 있을 때 다른 어떤 이제 그 사람의 뭐 도움은 이제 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최종적인 선택과 결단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하고 자신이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결국에 있어서는 홀로서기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혼자 있으면 이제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혼자 있는 것을 피해서 가급적이면 누구한테 전화해서 뭐 만나고 음식도 같이 먹고 그래야지 이제 마음이 즐겁고 이제 그 불안도 해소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나는 사람하고 많이 이렇게 어울리는 거는 좀 힘들어하고 가급적이면 나 혼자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또 여차하면 이제 뭐 교회 나오는 것도 좀 삼가고 혼자서 이렇게 조용하게 지내면은 오히려 사람들과 만나면 상처만 받고 뭐 그러니까 혼자 있는 삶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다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키르케고의 말을 이렇게 들어볼 때에도 홀로 서기를 잘하고 홀로 있으면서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잘 하는 그런 사람이 이제 함께 모였을 때, 그런 사람이 이제 함께 모였을 때 그 공동체도 이제 건강하게 되는 그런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이 홀로 서기를 뭐가 그러네. 네, 홀로 서기를 잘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인생도 홀로 서기고 또 인생뿐만 아니라 이 신앙생활도 홀로 서기. 그래서 신앙생활을 홀로 서기를 잘 하는 사람이 이제 또 가정에서도 이 부부는 이 남편은 남편대로 또 아내는 아내대로 또 자녀는 자녀대로 이 하나님 앞에 그 홀로 서기를 잘 하는 사람. 그래서 이 홀로 하나님 앞에 홀로 있을 때 이 참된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이 참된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모였을 때 그 교회가 공동체가 이 하나님 앞에 건강한 모습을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한계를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창세기 32장 24절에 보면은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래서 우리가 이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했던 이 사건은 뭐 웬만한 주일학교만 좀 다녀도 이 이야기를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가 하니까 야곱이 하나님 앞에 밤새도록 씨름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은 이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야곱이 싸움을 건 싸움이 아니라 이 주어가 보면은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한 그런 이 사건입니다. 이 야곱은 그 형에서의 그런 이 보복이 두려워서 아내와 또 가축들을 이제 대열을 잘 이렇게 배치했는데도 그래도 마음이 놓이지 않았고 밤새도록 이렇게 으슬렁으슬렁 하다가 그 캄캄한 밤중에서 느닷없이 누가 자기 손을 덥석 잡았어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야곱은 그 순간, 아, 이거는 틀림없이 형이 보낸 자객이 틀림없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제 씨름, 우리니 말에는 이제 씨름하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은 이제 싸움한 거죠. 밤새도록 이렇게 그 싸움을 했습니다. 이 야곱은 이렇게 장자권도 형에게서 빼앗았고 또 자신이 사랑하는 이 라헬을 얻기 위해서 이 14년 동안이나 봉사를 그 외삼촌에게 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팡이만 짚고 이 얍복강을 건너서 요단강을 건너서 왔는 그런 무일푼의 그런 그 신세로 왔는데 20년 동안 엄청난 재산을 일구고 또 금이 환영하고 그가 품었던 대부분의 일들은 성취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야곱에 있어서는 이 나폴레옹의 그런 그 좌우명처럼 나에게 있어서는 나의 사전에는 불가능이란 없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뒤로 넘어갔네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이렇게 혼자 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키에르케고가 말한 것처럼 혼자 있을 때 그의 참모습을 발견하도록 하고 또 그런 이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이 야곱으로 하여금 그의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대부분 자기가 그 마음먹은 것은 되었지만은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인생의 한계를 느끼도록 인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뒤에 이제 호세아서 12장 3절에 가보면은 이 어떤 사람을 이제 천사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12장 3절에 보면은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팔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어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기 창세기 32장에 나오는 이 어떤 사람을 호세아에서는 천사라고 얘기하는데 천사를 그냥 천사가 아니고 이 그 정관사가 붙었죠. 그 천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약에 있어서의 이 많은 그 사건의 경우에 하나님의 이 특별한 천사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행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 천사는 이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난 이 하나님의 모습임을 보게 됩니다. 이제 창세기 32장 28절에는 이렇게 밤새도록 이 어떤 사람이 야곱과 씨름하다가 이제 28절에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그래서 이 야곱이라는 이 단어는 앞에서 우리가 봤듯이 발꿈치를 잡은 자, 즉 이 속이는 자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이 이름의 뜻을 확실하게 성경에도 나와 있지 않는데 여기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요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에 이스라엘이라 부르도록 하라 이렇게 말했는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그런 말로 킹제임스 영어 성경에도 보면 이걸 왕자로 이렇게 프린스라고 풀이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그 말은 이제 엘은 하나님이죠. 그래서 앞에 그 이스라라는 말은 이제 그 그 하나님이 다스린다 또는 겨룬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여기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다 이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고 이렇게 주어와 동사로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게 맞죠. 예를 들어서 다니엘 하면은 이 단은 심판하다입니다. 엘은 하나님이니까 다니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와 똑같이 이스라엘 이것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제 이 자기의 속임수로 자기의 인생을 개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삶을 다스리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가 이제 실제로 얍복강인데 저는 실제로 얍복강을 이제 가보지는 못했는데 아마 갔다 오신 분이 김상훈님은 아마 갔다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실제로 가보면은 그 야곱에 관한 그런 이야기가 기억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32장 26절에 보면은 그가 이르되 날이 세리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이 야곱은 이 밤새도록 그 하나님이 보낸 이 천사와 씨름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의 이 허벅지를 침으로 말미암아서 이 허벅지뼈, 환도뼈가 위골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호세아서에도 읽었던 것처럼 야곱은 그냥 이제 뭐 그 큰 소리로 이렇게 나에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보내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큰 소리로 얘기하는 것이라 울며 그에게 간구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보게 될 때 이 야곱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이 하나님만이 나에게 축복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을 위해서 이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해야 되는 그런 교훈을 받게 됩니다. 32장 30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야곱은 이 자기와 밤새도록 씨름했던 이 분에게 울면서 간구하면서 나에게 정말 나에게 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면은 당신의 축복이 아니면은 내가 살 수 없기 때문에 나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이제 축복을 받아내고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그런 이제 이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런 인생의 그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야곱은 그 사람에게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그분은 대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밤이 날이 새기 전에 내가 빨리 가야 된다. 왜 그런가 생각해 보면은 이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난 이분이 이제 하나님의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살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제 날이 새면은 빨리 가야 한다면서, 그러면서 이 야곱이 그 사람의 이름을 물었는데 이 대답은 듣지 못했지만은 그가 이제 그곳 이름을 이제 브니엘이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 브니엘이라는 엘은 하나님이고 분이라는 말은 이제 얼굴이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가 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와 씨름했던 그곳을 이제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다라는 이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새벽이 이제 와서 해가 돋았고 이제 나루터를 건너면서 이 야곱은 이제 그 환도뼈가 이제 그 위골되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평생 동안 이 저는 다리로 생활해야 됐습니다. 이제 그 오늘은 또 간증 시간이 있어서 말씀을 이제 줄이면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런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홀로 서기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의 인생의 한계를 깨닫고 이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뢰해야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지팡이는 이제 이 히브리서 11장 21절에 보듯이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더라. 야곱에 있어서의 이 지팡이는 이 브니엘 사건에 대한 이 평생의 간증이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이 얍복강가에서 이 하나님과 씨름해서 그가 이 환도뼈가 위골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지팡이에 의지해서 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은 자기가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의 평생 동안 이 지팡이를 짚고 다니면서 하나님이 자신을 다스리는 그런 삶, 이스라엘의 삶, 이스라엘의 그런 삶을 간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고 다음에 이어서 이원희 형제님 간증 듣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참 야곱과 같이 또 거짓된 그런 삶과 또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속이는 그런 모습들이 저희에게 있는 것을 고백을 드립니다. 이런 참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희를 선택하심에 결코 후회함이 없으시고 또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합당한 사람으로 계속해서 저희들을 또 성숙시키는 것을 생각할 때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참 하나님 앞에 홀로 있을 때 저희들의 이 참 모습을 참 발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삶을 살게 인도하시고 또 저희가 결국에는 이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또 한계를 느끼고 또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다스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